안녕하십니까, 다사와공구 공구장입니다. 요즘에 링쏘 링쏘 얘기하잖아요. 진짜 링쏘가 춘추전국시대야. 막 어떤 거는 백만 원, 이백만 원 가까이 가는 것도 있고, 어떤 거는 뭐 한 사오십만 원 가는 것도 있고, 구독자님들이 어느 제품을 구매를 해야 되느냐 이것 때문에 되게 고민이 많으세요. 그리고 저희 댓글에 이렇게 보면 요 뒤에 이렇게 기아 부분이 있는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게 어떠냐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제가 여기 이 공장에 와서 직접 제가 이거 벽돌 한 장짜리 이렇게 옆으로 포개 놓고 되어 있는 건데, 제가 항상 테스트하던 철근은 없습니다. 요거는 제가 이렇게 봤을 때 보통 링소날보다 좀 더 두꺼워요. 오 밀리미터고 육천 와트짜리고, 그리고 이 앞부분까지 이렇게 물이 공급이 되면서 얘는 톱니로 움직이는 거예요. 그리고 또 좋은 게 여기에 사용 시간까지 체크가 된다고 하니까, 그러면 제가 이걸 간단하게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어느 정도가 되는지. 쿨타임. 음. 오, 가벼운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이거를 잘라봤을 때 우선 이 날 두께가 좀 두꺼워서 부하가 조금 더 많이 걸리는 것 같은데, 밖에가 이렇게 보이니까 오, 되게 속 시원한 것 같아요. 근데 철근이 없어서 이 부분이 어떤 느낌인지 잘 모르겠는데 벽돌로 봤을 때는 좀 잘 잘리는 것 같아요. 이 중간 부분부터 제가 일부러 힘을 줘서 억지로도 한번 눌러봤어요. 그리고 알피엠이 어떻게 떨어지는지, 이게 브러시리스라다 보니까 그 알피엠이 떨어졌을 때 그 파워를 조금 더 올려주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에 사용 시간이 나오는 건데, 요 시간이 나를 자꾸 이렇게 야, 너 얼만큼 일했어, 자꾸 이걸 가르쳐 주는 것 같아요. 그런 면에서 좀 좋은 것 같은데, 그리고 이 핸들이 또 이게 내가 이 방향으로 하기도 힘들어 그러면 측면을 딸 때도 이 방향보다는 이게 또 회전이 되니까 오, 요런 면에서도 되게 괜찮다. 근데 요게 단점은 제가 봤을 때 이 날이 너무 두껍다, 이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래서 이 자른 면도 좋긴 한데 날이 좀 더 얇으면 부하가 덜 걸리지 않을까. 근데 그거는 여기 대표님이 이제 좀 더 연구를 해봐야 될 문제인 것 같고요. 와, 요런 링소가 하나 들어와도 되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여기 기술자분이 자르는 거 이렇게 보니까 여기도 수없이 많은 연구를 해서 만드는 제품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비밀이 있는데, 우리 링소가 보통 십육 인치잖아요. 근데 열두 인치짜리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열두 인치면 정말 가벼워. 얘도 굉장히 가벼운데 걔가 또 나오니까 또 철기 시대가 뭡니까? 그렇게 금방 찾아내잖아요. 그리고 제가 그것도 기회가 되면 한 번 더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특이한 링소가 있어서 제가 요즘에 기아 방식 링소에 좀 관심이 많아서 공장에 가서 제가 직접 잘라보고, 왜냐면 주워들은 설명만 하면 여러분께 정확한 표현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또 이 링쏘 전문 유튜버인가? <laughs> 유튜버로서 여러분들께 아, 이런 제품, 이런 제품, 이런 제품의 장단점을 설명드리고, 또 저희 매장에서도 또 이렇게 렌탈도 많이 하고 있고 이 밑에도 더 많아요. 와, 누가 보면 진짜 링쏘만 파는 줄 알 거야. 근데 이십일 인치, 뭐 이십사 인치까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모르는 거 있으면 여쭤보세요. 제가 진짜 웬만한 철거 전문가들 못지않게 링쏘만큼은, 특히 전기 링쏘만큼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우리나라에 나와 있는 대다수 제품들 다 설명해 드릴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제가 중국까지 가서 직접 테스트해보고 거기에 또 장점과 단점을 말씀드리는 이유가 그거거든요. 궁금하신 거나 이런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전문 유튜버에게, 저에게 여쭤보시면 제가 정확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다사와공구 유튜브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